안녕하세요. 우리사랑입니다. 이렇게 보니까는 제가 그동안에 핸드폰을 손에 쥐고서 이 영상을 찍었더니 너무 이게 안정감이 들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핸드폰 카메라 찍는 그 뭐지? 이거 막대형이 있었어요. 이걸 모르고서 여태 그냥 찍었네요. <clears throat> 이렇게 찍으니까는 팔 높이 올리지 않아도 되고 이렇게 높은 상단까지 예쁘게 잘 나오네요. 제가 지금 생장등을 한 두세 개 정도 더 추가를 했어요. 추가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빛이 전체적으로 안 들어가는 애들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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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 요 빈 공간을 조금 메우려면 한 두 개? 두 개 정도? 세 개 정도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생장등 두 개, 두세 개 정도 더 구매를 해서 할 예정이고요. 지금 현재는 여기는 여기가 레몬로즈 금, 얘는 첫물만 살짝 얻어먹고 지금 아직 잠시만 첫물만 지금 살짝 먹고 아직은 활착을 덜 했는지 지금 하엽을 조금씩 내주긴 하는데 잎장을 말아가면서 하엽이 이게 생기는 것 같아요, 얘가. 그래서 조심조심 뗄 때는 조심조심해서 잘 떼어줘야 되겠더라고요. 줄리아나 역시 아직 예쁘게 색감 가지고 있죠? 여기 제스타 변인데 잎장이 하나 무너지더니 그 잎장 무너진 사이에서 이렇게 뽀글뽀글뽀글뽀글하니 자구가 많이 나와, 한 4개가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아직 예쁘고, 그 다음에 메듀샤는 지금 추울 것 같아서 아직 물을 못 주고 있어요. 감히. 여기 이제 체레퍼스 조금 큰 화분이 오면은 이렇게 옮겨주려고요. 너무 작은 분에 들어가 있어서 요렇게 하면은 빛이 다 들어오는데 요렇게 내리니까 저 바깥쪽은 지금 빛이 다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요렇게. 그래서 빛이 조금 모자란 것 같아요. 화이트 그린이 아주 이쁘게 여름에는 아주 빨간 별이 되더니 아주 이쁘게 자리를 잘 자라고 있습니다. 페리도트도 지금 오른쪽에는 페리도트 저거 3년 넘은 거고요. 3년 정도 됐나 봐요. 그리고 왼쪽 거는 세포트 합식인데 저건 지금 작년 겨울에 데려왔죠? 얼마 되지 않았어요, 저거는.
염자도 아직 예쁘고, 이 로라를 제가 들였는데 얘가 아직 활착을 잘 못해요. 이걸 어떻게 해서 잘 활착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들여온 지 지금 저게 한 2달 됐는데 이상하게 아직 활착을 못하는 것 같아요. 다시 살펴봐야 될지, 이상하면은 꺼내봐야 되겠죠? <laughs> 얘는 복랑이 종류인데 무슨 호피복랑 아니고 무슨 복랑인데 제가 복랑이 이름을 잊어버렸어요. 조명관수 해줬더니 통통하게 안팡지게 예쁘게 동글동글하게 변화하고 있어요. 여기 샹그릴라도 아주 이쁘고, <clears throat> 여기도 얘도 뭘론가? 얘도 뭘론구나. 얘도 예쁘게 하고, 그리고 얘도 지금 예쁘죠? 롱기시마 두포탑 시켜놓은 애 아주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파랑새도 아주 자리 잘 잡고 있고, 저기서 지금 한 저 포트에, 저 화분에서 한 3년 된 것 같아요. 분갈이를 흙갈이를 한번 해줘야 될 텐데, 헤라는 이 화분 두 개는 흙갈이를 해줬더니 아직 모양이 저렇게 안 이쁘게 돼 있습니다. 물을 한번 푹 줘야 될 것 같아요. 염자는 제가 다 깍지로 제 대머리를 홀딱 밀어놨는데 저렇게 꽃처럼 나무 목대에서 꽃처럼 예쁘게 앉아 있어요. 베비핑거도 지금 꽃대 폭탄을 맞았고요. 나머지 애들도 대부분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옐로우 멜로우가 자라긴 했는데 쪼그라드는 애들이 더 많아요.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러블리 로즈 너무 예뻐요. 그 다음에 여기는 소인제금. 소인제금도 소다만이 예쁘게 잘 자라고 있죠. 여기 화이트 그린이는 아직 활착이 제대로 100% 안 된 것 같아요. 화이트 그린이는. 쟤는 얘가 레몬로즈 금인가? 잠시만. 무슨 금이니 너? 아, 브론즈 금이구나. 브론즈 금. 작년? 재작년에 프리트에서 데려온 아이죠. 쟤도 요번에 정리 좀 하고 흙갈이만 해줬답니다. 그리고 다음에 제 거는 뭐 특이한 애들이 많이 없어서 요 엘샤. 얘 처음에 예쁜 걸 몰랐는데 막상 들여와서 보니까 속잎장은 초록초록한데 겉잎장 라인이 아주 빨갛게 예쁘게 자리 잡더라고요. 포리마 다산의 여왕 아주 씩씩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얘 파랑새도 아주 조금이었었는데 이렇게 이쁘게 풍성하게 잘 자라줬어요. 역시 러블리 로즈 많죠. <laughs> 사과꽃도 너무 웃자라길래 조그만 분에 앉혀줬더니 이렇게 이쁘게 색감을 빨갛게 예쁘게 내어주고 있습니다. 얘 로라는 이제 자리를 잡았나 봐요. 그다음에 여기 멀로 이쁘죠? 미인과 미인 사이에 있는 아이는 얘는 아모르 파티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베르테르도 색감이 아직 예쁘고 로비틴트는 색감을 아직 좀 뺐어요. 여기는 좀 오래된 아르제죠? 색감 예쁘죠? 피치멘트는 아직 물 반응을 아직 못하는 것 같아요. 물 반응이 좀 더딘 애라고 들었어요. 그리고 얘 오아뿌띠 외두인데 꽃대 폭탄 맞았습니다. 얘도 너무 예뻐요. 얘는 히아리움. 아직 선물 먹기 전이죠. 얘 연지곤지하고 히아리움하고 좀 약간 비슷하긴 한데 연지곤지는 약간 동글동글한 입장에서 뾰족한 입장이면은 히아리움은 동글동글하지 않는데 약간 각이 져 있더라고요. 그게 매력인 것 같아요. 오아뿌띠 여기. 오아뿌띠가 그러고 보니까 두 개가 세 개가 있네. 오아뿌띠 여기도 있고 몰랐네. 얘도 한 3년 넘은 애예요. 핑크루비 다 죽고 요거 한 개 남았어요. <laughs> 얘는 황홀한 연꽃 예뻐요. 얘는 아직 찬물 못 먹고 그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저기도 복랑이가 하나 있네요. 조금이. 그다음에 렉스 뭐지 얘가? 렉스 CR이라고 적혀 있는데 잘 모르겠어요. 여기는 그린라이트. 형광빛으로 들어오다가 얘가 조금 물이 많이 들었어요.
저 얘를 이름을 모르겠어요. 얘 이름이 도대체가 뭔지 아시는 분 좀 가르쳐주세요. <laughs> 알사탕도 있고 에일리도 자리 잡아 있고요. 백장미도 예쁘게 있고, 여기 보라수연도 제가 가지고 있던 보라수연 금 2두짜리하고 합식을 해줬습니다. 둘이 영차영차 잘 살으라고요. 그다음에 핑크베라금도 있고, 핑크베라금 맞죠? 요 따그리가 너무 예쁜 거예요. 얘가 생각보다 제가 따그리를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생각보다 요새 몇 개 들었더니 너무 예뻐가지고 지금 얘 따그리를 식재해놨어요. 그리고 요 아래 칸에는 저 안에도 지금 미인 종류가 있죠? 미인 종류 있고, 그 다음에 블루엘프, 그 다음에 저기는 잠시만 제가 이름을 봐야 돼, 얘를. 실키로즈, 실키로즈. 그 다음에 여기는 9mm 있고, 여기는 수지 3두짜리. 예쁜 3두였었는데 제가 분리시켜 먹었어요. 홍수련, 레드벨벳, 이 쪼꼬미들, 요거 베이비핑거하고 요 조그만 하얀 애 너무 이쁘죠? 얘가 이름이 뭐지? 잠시만요. 이름이 얘가 뭐더라? 너 이름이 뭐니? 아, 탱고. 탱고구나. 탱고금. 예뻐요. 여기는 줄리아나 철화. 아주 예쁘죠? 줄리아나 철화인데, 아유, 조금 이쁘네. 아주 그냥 분홍 라인 타면서 너무 분홍 라인하고 이 조금 이쁜 분홍 라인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거는 렉서스. 렉서스. 차 이름이죠? 렉서스? 맞나? 잠깐만. 또 나와봐. 아, 맞아요. 렉서스. 여기는 쿠토이나. 아, 이렇게 해도 화면이 흔들리네요. 여기는 해피니스, 분홍 꼭지점. 얘가 이 멀로가 입장이 제가 한 2개? 3개? 그 정도밖에 안 남아 있었어요. 다 죽고. 근데 지금 1년 반 정도 지나서 엄청 잘 고정을 해서 잘 살려놨더니 요렇게 많이 됐어요. 너무 예쁘죠? <laughs> 여기는 지금 이쪽에는 지금 생장등이 여기 하나가 없어가지고 안 놔주고 담은 아이들. 그다음에 여기도 담은 아이들.
여기는 요번에 들어온 산토방분끼리만 지금 모아놨어요. 저 뒤에는 모르는, 항상 몰라요. <laughs> 여기는 뒤에 공방분 모아놨고, 여기는 곰곰이끼리 지금 모아줬어요. 곰곰이끼리 잘 뭉쳐서 살으라고. 여기는 꽃담분, 여기는 프로방스분인가? 프로방스분인가? 근데 2열로 지금 놔줬고, 여기는 이게 무슨 세자매 분, 제 <laughs> 일렬로 쫙 놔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일단은 저기 보세요. 저도 지저분해요. 여기 지금 잔뜩 다육이 지금 말리고 있어요. 잔뜩 쌓여있고, 저기도 잔뜩 지금 어지러져 있죠? 여기 날씨가 너무 흐려가지고 아까는 눈이 왔어요. 눈이 왔는데 지금은 눈은 그쳤는데 날씨가 너무 안 좋아요. 이렇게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 다음에 또 보여드릴게요. 정리 잘해서요.